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지금 암호화폐 코인 마켓캡에서 가격을 한번 살펴보니 소폭 조정을 보여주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 600만원을 돌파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지금 소폭 하락한 한화로 590만원 정도, 이더리움은 20만원을 돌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나머지 코인들은 소폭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지금 조정이 발판이 되어서 거대한 상승장으로 가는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분석가가 비트코인의 19% 상승은 시작에 불과라고 언급을 했다고 하는데요. 4월 1일 비트코인의 가격이 약 4,200달러에서 5,000달러로 급등을 하였죠. 19% 상승을 하면서 다음날 몇몇 주요 거래소에서 5,300달러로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갑작스러운 변화에 기뻐하는 동안 암호화폐 분석가는 이것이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고 예측했다고 하는데요. 한 분석가에 따르게 되면 비트코인의 상승은 약 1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2만 개에 달하는 매수 주문에 기인한다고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7000 BTC 수치는 로이터 통신의 보도에 나온 것으로 이 보고서는 암호화폐 회사인 BCB 그룹의 대표 올리버 폰 랜드스버그 사디의 말을 인용했다고 합니다. 네, 그는 비트코인이 약 2만 개 중 세 곳의 거래소 비트스탬프, 코인베이스, 크라켄에서 알고리즘 트레이딩으로 관리되는 단일 주문이 있었다며, 네, 여기서 알고리즘 트레이딩은 봇 거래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 거래소에 대한 각각의 거래량을 살펴보게 되면 1시간 내에 약 7,000개의 비트코인의 단일 매수 주문이 있었다고 덧붙였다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비트코인의 급등에 관한 많은 이런 추측들이 있는데 한편에서는 만우절 비트코인 ETF 승인 때문에 그렇다. 한편에서는 오를 때가 돼서 오를 만하니까 올랐다. 네, 이렇게 비트코인의 단일 주문 때문에 이렇다라는 많은 의견들이 갈리면서 공통적으로 하는 의견들은 비트코인의 하락장은 끝이 났다. 상승장이 곧 올 것이다. 5월, 6월에 이제 올 것이다 라고 많은 분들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 반감기의 1년 전인 2019년 5월, 6월이 정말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한 달, 두 달 남짓 남았는데 이 시기에 과연 정말로 암호화폐 시장의 대상승장의 랠리가 시작이 될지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룸버그 신흥시장 애널리스트가 비트코인 중장기 반등이 본격화될 전망이라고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CCN에 따르게 되면 블룸버그 신흥시장 전문 애널리스트 마이클 패터슨이 과거 주기적 추세로 미루어 볼 때 비트코인이 본격적으로 상승세를 나타낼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그는 실제 나스닥 지수는 닷컴 버블 붕괴 이후 5년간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이고 IT 열풍 당시 고점을 갈아치우며 최고점을 경신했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 또한 최근 12개월 저점을 찍은 후에 상승세로 전환을 했는데 이미 5,000달러 선을 넘어섰으며 4개월 만에 가격이 60% 이상 상승했다며 나스닥 지수처럼 중장기 회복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오장평 바이낸스 최고 경영자 또한 나스닥이 2000에서 2002년, 2000년에서 2002년 지수 급등 후 80% 이상 하락했으나 완만한 반등세를 보이다가 2010년 이전 고점을 회복, 한층 더 성장했다며 비트코인의 성장세는 이보다 대단하다고 강조한 바 있다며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 시그널이 여기저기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많은 전문가들과 유튜버들 그리고 트레이더 분석가들의 평가처럼 정말 암호화폐 시장의 불장이 다시 한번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CFTC 의장이 우리는 항상 암호화폐 자산 개발을 육성하려고 노력 중이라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미국 상품 선물거래위원회죠. CFTC 크리스토퍼 지안 카를로 의장이 루마니아 부쿠레슈티에서 열린 연설에서 위원회가 어떻게 항상 암호화폐를 지원하려고 노력해왔는지에 대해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Crypto Dad로 불리는 그는 암호화폐에 대한 지지를 밝힌 연설을 했으며 CFTC의 재직 기간 동안 모든 사람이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 자산에 대한 새로운 파생상품 개발을 기꺼이 받아들이거나 그럴 의도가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네, 그에 따르게 되면 그러한 저항은 국가 전체에 걸쳐 다양한 사업에 의한 블록체인 도입뿐 아니라 혁신을 방해했다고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반면에 위원회의 접근 방식은 적어도 그가 감독하에 있는 동안 항상 양성할 방법을 찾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법적 권한을 사용하여 암호화폐 자산과 이를 뒷받침하는 기반 기술의 개발을 억제하라는 요구에 저항해 왔으며 시장 세력이 비트코인의 적정 가치를 결정하도록 하는 데 있어 매우 귀중한 것으로 입증된 비트코인 선물과 같은 신제품의 도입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시장 발전에 대한 면밀한 모니터링을 선호했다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네, CCN에 따르게 되면 지안 카를로의 리더십에서 CFTC의 몇 가지 주목할 만한 업적은 시카고 파생상품 거래소가 각자의 계약을 시작하기 위한 것을 이제 승인한 것으로, 이는 위원회의 규칙과 규정을 단순화하려는 목적의 프로젝트 KISS 이니셔티브의 발판이 되었다면서 이렇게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렌 노이너가 비트코인은 더 이상 거품이 아니라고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죠. 이더리움 월드 뉴스에 따르게 되면 미국 암호화폐 전문가이자 경제 전문 방송 채널 CNBC의 크립토 트레이더 쇼의 호스트인 렌 노이너가 트위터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아직까지도 거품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이해할 수 없다며 지난해 비트코인 거품이 꺼졌다는 데에는 어느 정도 동의한다고 하지만 역사적으로 가격 거품이 두 번 붕괴된 것을 본 적이 없다면서 앞서 그는 암호화폐 폭락에 대한 논란은 과거형이 될 것이라고 전망한 바 있다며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많은 암호화폐 영향력 있는 인물들이 계속해서 비트코인은 이제 거품이 아니다, 상승만이 남았다, 정말 가치가 있다, 제2의 인터넷 혁명을 능가할 것이다 라는 의견들을 많이 내고 있는데요. 이 의견들처럼 정말 암호화폐 시장에 크나큰 성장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상 암호화폐 시장이 가격이 내려갈 뿐이지, 가격이 좀 아쉬울 뿐이지 시장 자체는 어마어마하게 커진 것은 사실입니다. 네, 리플에 관한 소식입니다. 주요 은행과 제휴하는 글로벌 IT 기업과의 협력 발표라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리플의 인기와 고객 기반은 이 회사가 다양한 글로벌 금융기관과 블록체인 중심의 기술 회사들과 더 많은 제휴 관계를 맺으면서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IT 서비스 기업인 타타 컨설턴시 서비스로 불리는 이 회사는 글로벌 송금 서비스를 한 단계 끌어올리기 위해 리플과 제휴를 맺었다고 하면서 TCS는 인도 뭄바이에 본사를 둔 다국적 기업이라고 합니다. 네, TCS는 다양한 다른 결제 시스템과 통합할 수 있는 국경을 초월한 결제 솔루션인 쿼츠의 뒤를 잇는 회사라고 하는데요. 네, 이와 같이 쿼츠는 리플의 리플렛은 물론 XRP를 자금 이동을 위한 기준 통화로 사용하는 엑스래피드와 같은 리플의 결제 솔루션과 함께 운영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밑에는 이제 많은 분들 XRP 투자자분들이라면 아시는 내용입니다. 네, 리플넷이 전 세계 수백 개의 규모의 파트너십을 맺었고, 네, 사용을 하면은 비용이 절감하고 속도는 증가할 것이다. 네, 이러한 내용입니다. 정말 리플과 XRP는 하루가 멀다 하고 좋은 소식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만한 호재와 소식이 계속해서 쌓이는 만큼 암호화폐 시장에 진정한 불장이 찾아왔을 때 그 어떤 코인보다 크게 높이 날아오를 날이 올 것이라고 희망찬 기대를 가져보게 되네요. 네, 팀 드레이퍼가 언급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결제 프로세서 오픈노드 다방면 도입 전망이다 라고 언급을 했다고 하는데요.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크립토 글로브에 따르게 되면 <clears throat> 실리콘 밸리 유명 벤처 투자자 팀 드레이퍼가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비트코인 결제 프로세서 오픈노드가 다방면으로 도입될 것이라며 이렇게 언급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 결제 플랫폼은 앞으로 비자와 같은 PG와 성리의 경쟁을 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또한 그는 최근 많은 기업이 비트코인 이체의 간편화를 위해 각종 암호화폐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다고 덧붙였다고 하면서 125만 달러를 투자한 바 있다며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글로벌 미디어 투데이 거제트에 따르게 되면 세계 최대 재무 설계 자문 기업 드비어 그룹의 이제 니겔 그린 CEO가 암호화폐는 법정 화폐의 미래이자 화폐 시장의 발전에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라며 비트코인 상승을 의심하지 않는다며 수개월 내 비트코인 가격이 7,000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이 CEO분의 말씀처럼 7,000달러를 넘고 8,000, 9,000, 예, 10,000달러를 다시 보는 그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리플에 관한 소식입니다. 네, 리플에 관한 소식 정말 지겹게 <laughs> 나옵니다. 정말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어떠한 소식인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국에 본사를 둔 송금 업체인 레셔널 FX가 리플과 제휴했다고 하는데요. 이번 파트너십은 전 세계적으로 송금을 보다 쉽고 빠르게 하기 위한 것으로 밝혔다고 합니다. 레셔널 FX는 2005년에 설립된 유럽의 이제 주요 결제 제공 업체 중 하나로 현재 10만 명이 넘는 고객을 보유하고 있으며 지불액으로 약 100억 달러를 처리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리플과의 제휴 관계 발표를 트위터에 다음과 같이 전했다고 하는데요.
우리는 리플과의 파트너십을 맺어 쉽고 빠르며 안전한 자금 이체를 할 수 있게 되었다며 레셔널 FX를 이용하는 수천 명의 고객과 함께 국제 송금을 관리하세요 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번 제휴는 약 1년 전에 리플의 블로그 게시물을 통해 첫 언급을 되었다고 하는데요. 네, 리플의 새로운 고객으로 레셔널 FX를 명시했고 이때는 XBR을 채택을 했다고 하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정말 리플에 관한 호재가 쏟아지는 만큼 리플이 이렇게 날아오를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네, 정말 크나큰 상승으로 많은 리플 XRP 투자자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달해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크립토 글로브에 따르게 되면 인도 암호화폐 거래소 제페이 CEO 아짓 쿠르나가 지난 7일 인터뷰 중에 우리는 당국의 엄격한 규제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며 다만 규제의 명확성을 원할 뿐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그는 규제 당국이 업체들에게 원하는 바를 구체적으로 제시해주길 바란다고 부연했다고 하면서 네, 지난 9월 28일 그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현재 인도의 규제 환경은 암호화폐 서비스에 매우 불리하다며 거래소 폐쇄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밝힌 바 있다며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대한민국에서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시장이 조금은 꽃필 날이 오지 않았나 싶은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야가 블록체인을 육성하라라는 관련 법안 발의를 잇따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국회 차원에서 블록체인 산업진흥에 관한 법안 발의가 잇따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달 25일 이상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블록체인 진흥 및 육성 등에 관한 법률을 대표 발의한 데 이어서 얼마 안 됐죠. 이제 디코노미가 열리고 다음 날 5일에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송희경 의원이죠. 자유한국당 의원인데 이 이제 블록체인 생태계 육성을 지원하기 위한 블록체인 산업진흥에 관한 법률안은 대표로 발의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상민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블록체인 기술 정의, 연구개발 촉진 및 산업진흥 방안, 전문 인력 양성 및 창업 지원, 연구개발 특구 지정 및 조성 등의 내용을 담은 블록체인 진흥 및 육성법을 대표 발의했다며 이 의원은 한국 핀테크 연합회와 함께 지난해부터 5차례에 걸쳐 토론하며 이 법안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coughs> 네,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서 자유한국당 송희경 의원은 공정한 거래 질서를 구축해야 한다며, 네, 이렇게 지난 5일 이렇게 이상민 의원이 발의한 블록체인 진흥 법률안과 대동소이한 블록체인 산업진흥에 관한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다고 합니다. 이 법안 역시 블록체인 산업 진흥을 위한 종합적인 시책의 기본 방향 등을 포함한 종합계획을 확정하고 블록체인 기술 개발 및 기술 수준 향상을 위한 사업을 추진하며 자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원할 수 있도록 하면서 블록체인 산업 진흥에 필요한 전문 인력의 육성 및 관리를 위해 필요한 시책을 마련하고 추진한다는 내용이 담겼다고 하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대한민국에서도 이제 슬슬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에 대한 이런 제도권에 들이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네, 그나마 다행이지 않을까 싶지만 전 세계적인 동향으로 봤을 때 지금 한참 네, 뒤처진 건 맞습니다. 정말 냉정하게 바라봤을 땐 아직까지 많이 뒤처진 건 사실인데요. 네, 이렇게 뒤처진 거를 인지를 하고 부단히 노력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는 이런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국제재생에너지기구가 블록체인 재생에너지 관리 시스템을 개선 가능하다라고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국제재생에너지기구가 최근 발표한 재생에너지 기술혁신 보고서 블록체인을 통해 블록체인 기반 smart contract를 바탕으로 재생에너지 관리 시스템을 개선할 수 있다고 진단했다고 하면서 블록체인을 통해 거래 비용이 절감되고 투명성이 제고되며 보안이 강화되고 관리 시스템이 자동화되고 재생에너지 사용 확대 등이 가능하다고 설명했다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네요. 네, 정말 블록체인이 저희가 상상할 수 없는 곳에서 이렇게 쓰이는 모습들을 2018년 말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블록체인 어떠한 내 세상의 변화를 주게 될지 정말 설레는 기대감이 이렇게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농협에 관한 소식입니다. NH 디지털 혁신 캠퍼스를 개소했다고 하는데요. 디지털 컨트롤 타워를 만든다는 네, 야심찬 포부를 가지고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네, NH 농협의 디지털 혁신 캠퍼스가 서울 양재동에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디지털 혁신 캠퍼스는 디지털 R&D 센터와 NH 핀테크 혁신센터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디지털 혁신 캠퍼스는 농협은행이 2015년 설립한 NH 핀테크 혁신센터의 규모를 확대하면서 양재동으로 이동하게 됐다고 합니다. 초기 입주 기업은 NH 디지털 챌린지 플러스를 통해 선정된 33개 기업이라고 하는데요.
농협은행은 총 200여 개의 지원 기업 가운데 혁신성, 사업성, 시너지 부문을 집중 심사 평가해서 계획보다 많은 33개 업체를 선정했다고 밝혔다고 하네요. 디지털 혁신 캠퍼스는 디지털 R&D 센터와 NH 핀테크 혁신 센터로 구성이 됐다고 하는데요. 디지털 R&D 센터는 4개의 파트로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각 파트는 AI, 블록체인, 클라우드, IoT 등의 기술을 활용해 다양한 사업을 발굴하게 된다고 하면서 농협금융은 NH 디지털 캠퍼스를 중심으로 혁신적이고 차별화한 디지털 서비스도 구현한다는 계획이라고 하면서 또한 AI, 로봇 자동화, 챗봇 등을 통한 업무 자동화로 효율성을 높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김광수 농협금융회장은 NH 디지털 혁신 캠퍼스가 미래 금융 생태계의 중심이자 농협 금융 디지털 전환의 핵심 동력이 될 것이라며 입주기업이 글로벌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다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농협에서 굉장히 많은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에 대해서 선점을 하기 위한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한 일주일, 2주 전 기사인데 NH투자증권에서 암호화폐 시세에 관한 정보를 제공한다는 이런 소식을 접했었습니다. 네, 암호화폐 거래를 지원한다는 내용은 아니었지만 이 기사만 해도 농협이 얼마나 암호화폐에 관해서 블록체인에 관해서 관심이 있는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과연 농협이 정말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아니면 세계적으로 얼마나 성장을 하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오스의 창시자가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비트코인 프로토콜을 위협한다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미디어 비트코인 익스체인지 가이드에 따르게 되면 댄 라리머 이오스 창시자가 레딧을 통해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비트코인의 핵심 합의 프로토콜을 위협하고 있다고 지적했다고 하는데요. 그는 이날 라이트닝 네트워크 기술 워크 프레임에는 일련의 문제점이 존재한다면서도 시간 문제상 해당 문제들을 자세하게 설명하기는 힘들다고 언급했다고 하네요. 네, 심상규 아머랩스 대표가 인터뷰에서 전 세계 자동차들이 우리 기술을 통해 연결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하는데, 그는 미래는 결국 데이터를 누가 잘 컨트롤하느냐의 싸움이라며 우리는 최대한 많은 사람이 손쉽게 찾을 수 있는 개방적 데이터 플랫폼을 만들고 있다면서 전 세계 자동차를 타는 모든 사람이 우리를 통해 연결되는 게 목표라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에 따르게 되면 아모랩스는 현재 자동차용 데이터 마켓을 만드는 프로젝트를 핵심으로 한다며 자동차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필요한 회사들에게 제공을 해주고 제공받은 업체가 가공한 데이터를 다시 자동차로 내려올 수 있게 만든다는 것인데요. 심 대표는 이에 대해 자율주행차와 같은 자동차 비즈니스가 커지게 되면 사람들이 운전을 안 하고 자동차에 앉아 하는 건 결국 데이터를 생성하거나 혹은 소모하거나 둘 중 하나라며 그 데이터들이 신뢰를 가지고 오고 갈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들고 있다고 덧붙였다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지금 전 세계가 10년 전만 해도 영화에서만 볼 법한 이러한 내용들이 기사로 현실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10년 뒤, 네, 빠르면 5년 뒤 정말 얼마나 기술이 성장하게 될지 지금 제 앞에 그림이 그려지지 않고 있는데요. 정말 5년 뒤, 10년 뒤 영화에서만 볼 법한 이런 기술들, 네, 많이 구현이 되고 있죠. 네, 그 기술 중심에 블록체인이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참 기대가 되네요. 네, 페이팔 블록체인 스타트업에 투자를 했다고 하는데 고객 인증에 블록체인을 활용할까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온라인 지급 결제 회사 페이팔이 블록체인 기술 회사에 첫 투자를 단행하면서 블록체인 기술의 한 걸음을 내딛었다고 하는데요. 주요 외신은 페이팔이 이베이 창업자 피에르 오미다이어와 함께 캠브리지 블록체인의 시리즈 A에 투자를 나섰다고 보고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매튜 커먼스 캠브리지 블록체인 CEO는 인터뷰에서 페이팔과 함께 많은 실험적 업무들을 계획 중이라고 밝혔다고 하면서 2억 6,700만 개 활동 계정을 가진 페이팔은 고객 본인 인증, KYC 등 많은 개인정보를 취급하고 있다고 전했다면서 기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네, 홍콩을 대표하는 금융기업이죠. HSBC가 이제 산하 폰뱅킹 전문 은행 퍼스트 다이렉트가 의료용 대마초 구입을 위해 비트코인을 매입하려는 한 노부부의 결제 계좌를 동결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은행 측은 이와 관련해 노부부가 비트코인 매입 이유로 의료용 대마초 구입을 기재했다며 대마초 판매상이 비트코인 결제만 받는다고 한 점이 의심 거래로 지정된 이유라고 해명했다고 합니다. 미디어에 따르게 되면 해당 노부부는 이후 다른 이유로 비트코인 구입을 신청했으나 은행 측은 재차 거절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언급했다고 하네요.
네, 인터넷진흥원이 블록체인을 통한 공공서비스 혁신에 본격 착수를 들어갔다고 합니다. 12개 시범 과제 사업자 선정 완료를 했다고 하는데요. 한국인터넷진흥원이죠. KISA가 블록체인 기술로 공공서비스 부문을 혁신할 2019년도 블록체인 공공선도 시범사업 수행사업자를 선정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네, KISA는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할 12가지 시범사업 과제를 정하고 과제를 수행할 32개 사업자를 최종 선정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글로스퍼, 코인플러그 등 블록체인 전문 기업과 LG, CNS, KT 등 대기업이 포함됐다고 하는데요. 이는 블록체인을 공공 부문에 선도적으로 적용하여서 공공 서비스를 혁신하고 우수 사례를 발굴하기 위해 진행하는 시범 사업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KISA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이제 시험사업 지원 규모를 작년 40억 원, 6개 과제에서 올해 85억 원 12개 과제로 또 확대를 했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서 삼성전자 공식 파트너사로 갤럭시 S10에 기술을 제공한 라온시큐어가 인증서 없는 민원 서비스 제공을 위한 블록체인 플랫폼 구축에 참여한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KISA의 노명선 인터넷 서비스 지원 본부장은 블록체인 기술은 이제 본격적인 활용 단계에 들어섰다며 블록체인 시범 사업 추진으로 기존 ICT 기술 한계를 보완하고 다양한 융합 기술을 실생활에 밀접한 분야에 적용하여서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다면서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도 슬슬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에 관해서 네, 이렇게 성장하는 기사들이 하나 둘씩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러한 기사만큼 암호화폐 시장이 대한민국 내에서도 인정받는 그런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캐피털 원이 콘텐츠 검증을 위한 블록체인 특허를 획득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네, 미국 은행 지주회사 캐피털 원이 콘텐츠 검증 시스템과 블록체인을 결합한 기술 특허를 취득했다고 코인텔레그래프가 보도했다고 하는데요. 네, 작년 사용자 인증을 위한 블록체인 기반 지적 재산권 기술에 주력했던 캐피털 원은 콘텐츠 제공자를 대상으로 기술 응용 범위를 확대했다고 합니다. 네, 미국 특허청이 2일 공개한 특허 문서에 따르게 되면 해당 기기는 컨텐츠 제공자로부터 식별 데이터가 포함된 최초의 컨텐츠 데이터를 받을 수 있다며 첫 컨텐츠 데이터를 기반으로 두 번째 컨텐츠 데이터를 생성할 수 있으며 여기에 유효성 검사를 수행할 수 있는 정보가 포함된다고 설명했다고 하면서 작년 8월에는 블록체인 기반 사용자 신원 인증기술 특허를 출원하여서 개인정보 검색과 열람 등 절차를 간소화했다고 이렇게 언급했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서 캐피털원 길하우스 수석은 블록체인의 장점은 내재적 보안을 갖췄다는 것이라며 누가 네트워크에 기여하고 있는지 알 수 있고 조작 불가능한 기록을 유지할 수 있다며 시스템과 프로토콜을 쉽게 조립할 수 있다고 긍정평가했다며 기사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crypto 공포 탐욕 지수가 65로 투자 심리가 소폭 위축됐다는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데이터 제공업체 알터너티브의 자체 추산 공포 탐욕 지수가 전날보다 4포인트 내린 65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가 전날보다 위축됐음을 나타내면서 탐욕 단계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혹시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게 되면 해당 지수가 0에 가까울수록 시장에 극단적인 공포를 나타내며 100에 가까울수록 극단적인 낙관을 의미하게 되는데 현재 65 정도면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하기 나쁘지 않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4월에 들어서 50 미만으로 내려간 적이 없는 이런 crypto 공포 탐욕 지수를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정말 좋은 출발인 것 같습니다. 지금 4분기가 시작한 지 8일, 곧 있으면 이제 9일을 지나게 되는데요. 네, 정말 2분기에는 4월, 5월, 6월이죠. 네, 2분기에 정말 좋은 암호화폐 시장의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와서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의 불장이 시작돼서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을 전달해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네, 영상 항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